하나, 둘, 셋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백팔십 초에 와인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고 있는데 첫 촬영이다 보니까 굉장히 긴장되고 떨립니다. 자, 오늘의 컨텐츠는 가을 단풍과 어울리는 와인을 제가 추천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백팔십 초라는 이게 어떻게 보면 삼 분이잖아요. 이 소믈리에들이 이 와인을 분석하고 blind tasting에서 와인을 description이라고 해서 설명을 할 때 항상 이 시간이 있어요. 일 분 삼십 초, 삼 분, 사 분, 오 분. 저는 자신 있어요. 근데 오늘 첫 촬영이 좀 긴장되긴 하는데 한번 해볼게요. 예. 사실 왜 이렇게 떨리냐 오늘. 예. 자, 다 같이 한번 박수 한번 치고 백팔십 초 오늘 one take로 갑니다. 네.
자, ready.
네.
Ready action.
첫 번째 와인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첫 번째 와인은 이 십일 세기부터 이제 포도밭이 갖춰져 있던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는 지역인, 어, 곳에서 다시 가자. 진짜 다시 가자. <laughs> 진짜 한 번만, 한 번만. 다시. 자, 자, 예.
Ready. Ready action.
첫 번째 와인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첫 번째 와인은 가을 단풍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샴페인 로제를 준비했습니다. 이 십일 세기부터 와인을 생산했던 오래된 지역에서 수확한 포도로 만들었는데 이 샴페인 막스쿠툴라스 레바릴 로제는 샤도네이 오십 퍼센트, 피노누아 오십 퍼센트를 블렌딩해서 만들었어요. 이게 레콜당 매니폴랑이라서 알엠이라는 샴페인인데 소규모로만 생산되는 와인이에요. 그러니까 대량의 공장 형식보다는 이 소규모 부티크 샴페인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.
어떤 맛인가요?
네. 이게 어떤 맛이냐면은 약간 레드 계열의 과실향이 조금 지배적이다, 굉장히, 어, 중점적이다 할 수 있는데 약간의 체리, 딸기, 뭐 크랜베리 요런 향들이 굉장히 싱그럽게 느껴지는 이런 와인입니다.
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?
아, 이 와인은 굉장히, 어, fresh한 산도랑 그 다음에 입안에서 풍부한 body감, 그 다음에 이 우아한 버블감이 매력적이거든요. 그래서 이 와인을 마실 땐 잘 딱 따라! 그럼 어떻게 하냐? 이 맑고 청량한 하늘 한번 생각을 해봐. 그 다음에 이 솔솔 바라오는 이 바람을 몸으로 느낀 다음에 마시는 거야. 자, 바람이 안 분다면은 기다려. 이 와인은 기다려야 돼. 와인을 기다리다 보면 바람이 와. 그때 한잔 하는 거야. 이게 바로 와인을 마시는 방법입니다. 일 분 지났어요? 일 분 지났어 벌써? 자, 그래서 이 와인은 내가 봤을 때 에피타이저로 즐겨 너무 좋은데, 아, 중요한 거 봐봐 이제. 이 딸기 케이크, 이 디저트류랑도 먹어도 정말 좋은 샴페인이다. 추천합니다. 자, 두 번째 와인 가시죠. 네.
두 번째 와인 소개해 주세요.
두 번째 와인? 휘겔 정띠에, 어, 파미유 위겔 정띠에 방당주 따르티브, 잘 들어, 포도 품종이 게비르츠 트라미너라고 하는 이 포도 품종을 만든 건데, 이 게비르츠 트라미너라는 포도 품종은, 어, 내가 봤을 때 가장 aromatic한 그런 포도 품종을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방당주 따르티브가 뭐냐, 이게 또 내가 좀 무식한 척을 할 건데 늦수확했다는 거지. 일반적인 포도를 수확하는 시기보다 조금 더 늦게 했다 보니까 그럼 뭐가 올라와? 당분이 올라오잖아. 그러니까 와인이 약간 달콤해. 그리고 굉장히 잘 익은 과실향이 있는데 이 산도가 좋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요 와인은 딱 요거지. 내가 캠핑을 갔어. 이제 딱 짐을 풀고 이제 텐트를 쳤어. 덥잖아. 또 기다려. 뭘 기다려? 바람을 기다려.
바람을 기다리다가 이게 차갑게 칠린 상태에서 바람이 왔어. 그럼 어떻게? 요거 와인 한 잔 먹는 거지. 음식도 필요 없어요. 달콤함과 알코올 도수 조금 낮단 말이지. 이렇게 먹으면 되고, 이 휘, 파미유 위겔 정티는 굉장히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어. 한 천육백 년대인가? 아무튼 뭐 잘못될 수도 있어. 굉장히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고, 이 전 세계에서 프랑스 알자스 지역을 대표하는 와이너리입니다.
두 병 이제 추천해주세요. 언제 두 병 먹으면
언제 두 병? 자, 가을 단풍이 내려왔어. 그러니까 이게 캠핑장이야. 지금 모르겠어. 아무 생각도 안 들어. 자, 캠핑장에서 내가 가을 단풍을 바라보고 있을 때 고기도 구워지고 있고 여기서 뭐 부대찌개도 끓여지고 있어. 아, 부대찌개 안 되겠다.
고기가 뭔가요?
고기, 소고기.
어느 부위죠?
안심.
오케이.
보다는 내가 봤을 때는 이게 가벼운 샴페인과 화이트니까 삼겹살이 날 것 같아요. 특히 항정살을 굽고 있을 때 이 샴페인 먼저 먹는 거지. 예.
한 줄평 마지막 삼십 초.
자, 한 줄평 무조건 사 먹어라. 무조건 사 먹어라. 가을에 어울린다. 음.
와!
물론 틀렸어.
<laughs>
스피커랑 다 틀렸는데. 어, 그럼 삼 분 안에 들어와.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시죠.
와!
자, 호흡이 약간 좀 가팔라졌어. 굉장히 짧은 백팔십 초 동안 두 병을 소개한다는 거는 사실 이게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. 이 마지막으로 내가 이 한 줄 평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 샴페인 막스쿠틀라스 레바릴 로제랑 이 파미유 위겔의 이 방당타르티브 게비르츠트라미너는 차갑게 해가지고 신선한 가을바람이 솔솔 불 때 이 단풍을 한 폭의 그림으로 삼아가지고 드시기를 추천드리고, 조금 더 이 와인에 대해서 정보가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세요. 제가 친절하게 댓글을 남겨드리겠습니다.